우리 하나님 말씀 디모데후서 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디모데후서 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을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오늘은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CTCK에서 진행하는 개척학교에 참석하셔서 이 새벽 설교 순서를 바꾸게 되었습니다. 은혜동산교회 안에서 이렇게 9년 동안 제가 사역을 하고 개척을 준비할 때 이 개척학교라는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뭐 설교도 평가를 받고 부부 상담도 하고 교회 개척 관련된 강의들과 계획들 뭐 여러 가지 한 1년 정도 되는 이 프로그램들을 계속해서 이수해 나가야 이 개척을 진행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작년 요맘때 처음 개척학교를 가서 1년 동안 그 과정을 밟아왔고요. 아직도 몇몇 과목들은 이렇게 줌으로 후속 수업들을 계속해서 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교회를 어떻게 건강하게 세울 수 있을까, 그리고 후배 목회자들이 어떻게 건강하게 기도하고 실제적으로 준비를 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우리 선배님들이 고민하면서 이 프로그램들을 만들고 또 헌신하고 후원하고 준비해 주고 계신 것이죠. 작년에 제가 이 개척학교 3기에 참석자로 갔을 때 굉장히 기쁘고 또 뿌듯했던 순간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 안산동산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김인중 목사님과 또 우리 이규현 목사님, 이제 개척을 또 준비하는 제가 한 자리에서 같이 만나서 같이 강의 듣고 기도하고 이렇게 개척학교 맨 마지막에 이렇게 사진을 찍는데 뭔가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이제 할아버지 교회라고 할까요? 할아버지 교회가 있고 아버지 교회가 있고 이제 또 출산을 하는 교회가 있는 건데, 저랑 저희 아내는 안산동산교회 대학부에서 만나서 이제 결혼을 했고요. 은혜동산교회에서 와서 목사 안수를 받고 목회자로 이렇게 빚어져가는 과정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날 같이 함께 이렇게 사진을 찍는데, 하나님께서 이 큰 숲의 비전을 우리에게 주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그 교회가 또 교회를 낳고 이런 아름다운 역사가 계속 일어나고 있구나라는 것을 그 순간 되게 감사하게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지금 4기를 또 진행 중인데 우리 이규현 목사님 위해서 또 우리 선배 목사님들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디모데후서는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내는 이 마지막 편지와 같은 성경입니다. 로마 감옥에서 마지막 생을 보내면서 그는 죽음을 직감했습니다. 그래서 밤낮으로 우리 디모데를 위해서 기도하다가 또 쉬지 않고 그를 생각하다가 이제 목회에 관한 일반적인 조언들을 하기 위해서 편지를 쓰고 있는데, 여러분 바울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헤어짐이 너무 안타깝기도 하고 또 귀한 믿음의 동역자로 자란 이 후배를 보면서 듬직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마음들이 굉장히 교차했었을 것입니다. 함께 선교 여행을 떠나갔던 시간들도 기억할 것이고, 또다시 기억해보면은 1차 선교 여행 때 그 루스드라에서 핍박을 받고 힘들었지만 복음을 전했던, 그런데 그 복음의 씨앗이 사실 지금 이 동역자로 서게 된 디모데를 만들 수 있는 주춧돌이 되었다라는 것도 시간을 뒤로 돌아보니까 섬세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느껴졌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얘기합니다. 외조모 로이스, 어머니 유니게, 그리고 디모데로 이어지는 이 믿음의 계보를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어가고 계시더라라는 것이죠. 물론 1차 전도 여행을 떠난 그 시점에는요, 이 모든 큰 그림을 다 알고 다 계획하고 다 기억하고 걸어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 부르시는 그 인도하심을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걷다 보니 시간이 꽤 지나서 뒤를 돌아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역사하고 계셨구나. 믿음의 계보를 계속해서 이어가게 하시는 주체자가 바로 주님이시구나라는 것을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생애 마지막쯤에 디모데를 향해서 편지를 쓰면서 하나님의 섬세하신 섭리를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주셨으니 이 길을 우리 함께 걸어가고 또 다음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먼저 바울은요, 자신이 복음을 전하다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신세가 되었지만 나의 이런 외적인 상황과 어려움으로 인해서 디모데 네가 실망하거나 부끄러워하지 않기를 얘기합니다. 여러분, 깨어진 세상 속에서 우리가 정말로 말씀대로 살다 보면은요, 굉장히 당연하게 힘들고 어려움을 우리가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은 타협하라고 하고 죄를 지으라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면 손해를 기꺼이 마주할 수밖에 없는 순간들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그런 삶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때로는 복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외적인 삶이 흔들릴 수도 있지만 복음을 위하여 함께 고난을 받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뒤에 나중에 보시면 디모데후서 2장 2절에 보시면 충성된 사람들을 세우고 부탁을 해라, 계속해서 이런 삶을 증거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복음이 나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전달이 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전하는 말이고요. 두 번째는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나의 삶입니다. 내가 항상 100% 완전하냐라는 질문 앞에는 누구도 아주 자유하지는 못하겠지만 진실되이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그 마음들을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복음으로 인해서 힘들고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제대로 살지 못하더라도 다시 일어나서 계속해서 믿음의 대를 이어갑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대로 살다 보면 우리의 인격이 참 연약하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내 안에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선한 행동 속에서도 우리의 불순물이 깊이 침체되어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한다라는 것은 주님, 저의 인격, 저의 능력, 저의 열심 이상의 무엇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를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주님을 위하면서도 우리의 욕망을 계속해서 팽창시키려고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솔직하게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되면 이 욕망을 좌절시켜야 되는 순간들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바울은요, 디모데를 위해 안수함으로 하나님의 은사, 디모데에게 이미 부어주신 이 성령의 은혜를 더 충만하게 해주시기를 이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성령께서 살아계시지만 활보해 다니시지 않을 때가 있어요. 우상을 숭배하고 나를 높이고 죄를 지속적으로 짓고 그러면은요, 계시긴 계셔요. 근데 정리되지 않은 방에 성령께서 활보해 다니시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삶을 운용해 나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정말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안수함으로 성령께서 충만해서 네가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은 우리 스스로는 그것을 가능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의지로는 할 수 없고 주님의 능력이 나를 다시금 강하게 붙들 때에만 내가 온전하게 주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coughs> 오늘 말씀을 읽은 8절의 말씀을 보시면은요, 조금 어색한 표현이 나옵니다. 맨 마지막 줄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어제 설교문을 작성하고 자기 전에 계속해서 본문을 읽습니다. 다시 중요한 게 뭘까? 밑줄을 치고 내가 놓친 것은 없을까? 다시 본문을 대합니다. 근데 이 8절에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고난, 저는 이 단어가 굉장히 어울리지 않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보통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기도를 열심히 하고 뭐 권능을 받고 전하면 막 다 회심하고 필요한 것들 다 채워지고 막 우리가 원하는 그림은 그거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해서 부족함이 없게 되는 상태. 그런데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능력은 뭘까? 섬김을 받는 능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섬겨가는 능력. 기도를 열심히 해서 모든 것을 이루면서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축적하는 힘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면서 나의 것을 기꺼이 내려놓고 흘려보낼 수 있는 능력. 나를 자랑하고 높이는 그런 능력이 아니라 내게 능력이 오직 그리스도 안에만 있음을 고백하면서 주님만을 높이는 능력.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능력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받으라고 하시는 그 능력의 그 용도와 목적과 방식이 조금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팀 켈러 목사님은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upside down이라고 합니다. 거꾸로 된 나라, 위와 아래가 거꾸로 되는. 우리 2025년 임직자 선거 그 주보에 나오는데 임직자가 된다는 거는 낮아짐이죠. 서리 집사 위에 안수 집사님 계시고 안수 집사님 위에 장로님들이 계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더 낮아지고 더 섬기는 일입니다. 예전에 제가 강도사가 되었을 때, 강도사가 되고 목사가 됐을 때 누군가가 얘기했어요. 목사님 이제 승진해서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집사님 그 승진한 게 아니라 내려간 겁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upside down입니다. 복음 안에서 교회는 거꾸로 된 나라가 될 필요가 있죠. 그리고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면서 오늘을 사는 것, 포워드 백이라고 합니다. 미래에 있는 것을 당겨오는 것. 그리고 인사이드 아웃, 바깥에 있는 어떤 조건을 내가 내세움을 통해서 나의 정체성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서 내 삶이 기꺼이 변하는, 이 세 가지의 방향의 변화가 있어야 복음의 능력이 왜곡되지 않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리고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복음이란 정말 무엇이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삶은 무엇인지를 이 마지막 호흡으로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때로는 복음을 통해서 <coughs> 살다가 손해볼 것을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다 보면, 공동체를 이루다 보면은 내 자존심이 꺾이고 불편해하는 것을 우리는 거절합니다.
어떻게 보면 고난이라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단어를 내 삶에 붙여놓기에는 조금 민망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크고 작은 복음으로 인한 어려움 자체를 밀어내려는 습성들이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하나님 내게 주신 말씀으로 들으며 우리의 영혼이 이 말씀을 수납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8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새벽부터 나왔는데 고난 받으라고 얘기하니까 좀 죄송한데요. 이 고난, 복음으로 인한 고난을 받을 때 우리 신앙이 굉장히 순전해질 줄로 믿습니다. 한 영혼을 위해서 씨름하고 기도하고 막 내가 열심히 섬겼는데 계속해서 나에 대해서 힘든 피드백을 줄 수도 있지만, 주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낮아지고 공동체를 위해서 한 발자국 내딛는 나의 어설픈 이런 헌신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이죠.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나를 기꺼이 내려놓고 복음의 능력으로 기꺼이 이 고난을 통과해 나가며 그 뒤에 있는 더 놀라운 영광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참 연약해서 <coughs> 주님의 제자라고 얘기하기 부끄러운 것이 우리의 모습일진데 우리를 아들로 딸로 불러주시고 내가 너를 통해서 역사하겠다 말씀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 복음이 끊임없이 전수되게 하여 주시고 진정한 복음의 능력이 우리의 자아를 다시금 재정립하고 정말 낮아지고 섬기고 사랑을 해내는 아름다운 능력으로 저희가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